오, 두부집이랑 떡집도 있어요. 두부집, 떡집. 저는 떡 중에 그 바람떡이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안에 파당도. 여러분, 찾았어요. 뻥튀기 집을 제가 찾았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했던 그 뻥튀기를 꼭 사서 먹어볼 거예요. 뻥튀기 사러 가시죠. 뻥튀기를 살 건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무조건 2,000원. 엄청 싸. 미쳤어. 제가 말했던 동글동글한 뻥튀기는 이건데 사장님 이거 뻥튀기 이름이 따로 있나요?
그냥 접시 모양이라고 그래서 접시뻥.
아, 접시뻥. 여러분 접시뻥이라고 한대요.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2,000원밖에 안 한대요. 근데 여기 보니까 자색 고구마 뻥도 있어요. 이건 뭐가 다른 거죠?
그거 말 그대로 자색 고구마 가루.
아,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여기는 이제 곤약.
곤약도 있구나. 곤약도 있어요, 여러분. 곤약 뻥스네. 사장님은 뭐가 제일 맛있어요?
응?
사장님은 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다이어트에 좋은
다이어트에 좋은 곤약뻥. 그러면 오늘은 자색이랑 이거 저 접시뻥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하나씩 일단 다 살 거고요. 이거 쌀티 이거 저희 할아버지가 진짜 좋아하셨거든요. <laughs> 이거 사서 저희 할아버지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 진짜 카드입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카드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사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제 바로 다른 데로 한번 이동. 저 이만큼 뻥튀기 샀습니다. 집에 가서 먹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스튜디오가 있는 거예요. 이 사진관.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 옛날에 우리 진짜 그 사진 스튜디오. 이렇게, 이렇게. 너무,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 나 너무 오랜만이야.